자, 문제 보자. 정사각형 ABCD, CD에 대해서 BC의 연장선에다가 CE가 1인 대로 잡았고요. 자, 요 한 변의 길이를 G세타라고 했고, 그 다음에 삼각형 ABP의 면적을 F세타라고 했어. 자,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주어진 극한을 구하라는 문제야. 자, 이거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 먼저 G세타를 한번 찾아볼 건데, 자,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볼게요. 자, 그러면 요 길이가 지금 여기를 갖다가 한 변의 길이를 내가 G세타라고 놨으니까 AB 길이도 G세타겠죠? 따라서 얘도 얼마가 되는 거냐면 G세타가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리고 문제에서 BE의 길이하고 PE의 길이가 같게 P를 잡았다고 했으니, 자, 요 BE의 길이는 G세타 플러스 1이죠. 그래서 이만큼도 뭐가 되냐면 G세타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 각 세타를 관계식으로 하면, 자, 이변분의 이변이 뭐가 됩니까? 바로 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그래서 G세타 플러스 1분의 G세타는 사인 세타가 돼요. 그럼 여기서 G세타만 남겨놓고 우변으로 이항을 해서 사인 세타 곱하기 G세타 더하기 사인 세타, 얘를 이제 정리를 해주겠지. 자, G세타 넘어가가지고 이만큼 이항해서 정리해주면 결과적으로 우리는 뭐가 됐어? G세타가 뭐가 된다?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됐지? 자, 그러면 자, 이제 F세타를 구해볼 건데, 자, 내가 여기가 세타고 지금 이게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각이 얼마가 되냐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가 되겠죠. 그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지? 근데 여기 전체 90도니까 이 각이 그럼 얼마가 되는 거냐면 2분의 세타가 되는 거야. 2분의 세타가. 됐지? 그러면 여기가 지금 G세타, G세타 저기 적어놓은 거 그놈이죠? 자, 그러면 요 AP의 길이가 결과적으로 뭐가 되는 거냐면 AP의 길이는 바로 G세타 곱하기 탄젠트 2분의 세타가 되겠죠. 그죠? 왜냐면 AB분의 AP가 탄젠트 2분의 세타니까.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F세타를 찾아주면 F세타는 결과적으로 2분의 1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G세타 전체의 제곱 곱하기 탄젠트 2분의 세타, 이렇게 정리가 될 거란 얘기야. 됐지? 자, 그럼 이제 극한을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얘를 그대로 이제 넣어주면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자, 세타 4승분의 자, G세타가 얘였죠? 근데 F세타 곱하기 G세타니까 결국 뭐가 되는 거야? 2분의 1에 G세타 전체의 3승 탄젠트 2분의 세타가 되고 이 자리에다가 G세타를 대입해주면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자, 2분의 1은 앞으로 뺄게요. 그냥. 자, 요 녀석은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전체 3승분의 사인 3승 세타 곱하기 탄젠트 2분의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정리를 해줍시다. limit 세타가 0 플러스로 갈 때 2분의 1 그리고 지금 세타 4승이었으니까 3개는 사인 3승 세타에다가 주고요. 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전체의 3승 그리고 하나는 탄젠트한테 주면 되겠죠. 탄젠트 2분의 세타 됐죠? 그러면 이제 남은 게 누구냐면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전체의 3승분의 1이야. 그럼 이제 세타를 0으로 보내면 얘는 어디로 가? 1로 가고 2분의 1로 가겠죠? 그리고 얘는 뭘로 가는 거야? 0으로 가니까 1의 3승분의 1이니까 1이야. 따라서 뭐가 나오냐면 이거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어서 4분의 1이 나오겠죠? 그럼 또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16K죠? K가 4분의 1이었으니까 정답은 얼마가 된다? 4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다. 이해됐니?